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 들수록 외모와 옷차림에 신경 써야 하는 이유에 대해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외모나 패션에 무심해지기 쉽지만 오히려 더 신경 써야 할 중요한 이유들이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1. 첫 인상의 중요성. 사람들은 우리를 만나기 전에 우리의 외모를 먼저 보게 됩니다. 나이가 들수록 첫 인상은 더욱 중요해집니다. 특히 사회적, 직업적 환경에서 영향을 미칩니다. 비싼 옷, 싼 옷이 아니라 내가 내 나이에 맞게 보여주고 싶은 모습을 보여줌으로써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을 보여주는 겁니다. 깔끔하고 정돈된 외모는 자신감과 전문성을 나타내며 이는 타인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심어줍니다. 2. 자기관리의 표현. 외모와 옷차림은 단순히 겉모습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이는 자신을 얼마나 잘 관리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건강하고 젊어 보이는 피부, 세련된 옷차림, 나이에 어울리는 옷차림은 내 스스로가 나를 돌볼 능력이 있다는 것이며 이는 주변 사람들에게 좋은 인상을 남깁니다. 3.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 나이가 들면서 외모에 신경 쓰는 것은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신이 스스로를 어떻게 바라보는지는 삶의 전반적인 만족도와 행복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고 자신을 가꾸는 과정은 자신을 더 사랑하고 존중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4. 사회적 관계 유지. 좋은 외모와 깔끔한 옷차림은 사람들과의 관계를 유지하고 발전시키는 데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외모에 신경을 쓰는 것은 타인에 대한 예의와 배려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이는 사회적 관계를 더욱 원활하게 하고 나이가 들어서도 활발한 사회생활을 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5. 건강한 생활 습관의 촉진. 외모에 신경을 쓰는 것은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피부 관리나 체형 유지 같은 활동은 자연스럽게 건강에 좋은 습관을 형성하게 만듭니다. 이는 결국 장기적으로 우리의 신체적, 정신적 건강을 향상시키는 결과를 가져옵니다. 6. 자기 만족과 자신감 상승. 스스로가 만족할 수 있는 외모를 유지하면 그 자체로도 큰 자신감을 얻게 됩니다. 이는 우리의 일상생활, 특히 중요한 순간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어떤 옷차림이 나를 더 귀티나 보이게 하는 걸까요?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을 찾으시고 타인의 시선, 말에 너무 신경 쓰지 마세요. 자신에게 맞는 깔끔한 옷을 입으면 됩니다. 비싼 옷, 명품 옷일 필요는 없습니다. 깔끔하게 잘 다려진 깨끗한 옷을 입은 사람은 좋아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오래된 옷은 정리하시고 내가 좋아하는 옷을 잘 세탁하고 다림질하셔서 깔끔하게 입고 나가시면 됩니다. 내가 깔끔해지면 남들이 나를 대하는 태도도 달라집니다. 나이가 들어도 외모와 옷차림에 신경 써야 하는 이유, 이제 이해가 되셨나요?
이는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작은 변화가 큰 차이를 만들고 더 나은 자신을 위한 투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